거지냐고 물었어요. 내 며느리가 수박 한 조각 먹었다고. 그날 이후 삼십 년 교직 생활로 모은 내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 전부터 무너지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제 이름은 이순자, 올해 예순아홉입니다. 이 년 전 아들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저는 정말 기뻤어요. 서른다섯 늦은 나이에 좋은 사람 만났다며 웃던 아들의 얼굴이 아직도 선합니다. 며느리 될 사람은 차분하고 예의 바른 여자였어요. 첫 만남에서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 어머니, 제가 친딸처럼 모실게요. 정말 잘 모실게요. 그 말이 진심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들이 신혼집 마련이 어렵다고 했을 때도 고민하지 않았어요. 강남 아파트 삼억. 제 전 재산이었지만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아들의 행복이 제 행복이니까요. 퇴직금, 적금, 부동산까지 모두 정리했어요. 제 몫으론 작은 보증금과 생활비만 남겨뒀습니다. 괜찮아. 난 많이 필요 없어. 너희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결혼식 날 며느리가 제게 꽃다발을 건넸어요. 어머니 덕분에 이렇게 좋은 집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평생 은혜 잊지 않을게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아, 이 아이는 정말 착한 아이구나. 내가 잘 선택했구나. 그렇게 믿었어요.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습니다. 명절 때마다 오라고 하고 생신도 챙겨주고 가끔 반찬도 해다 주면 고맙다고 연락이 왔어요. 하지만 뭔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죠. 손주가 태어나고 나서였어요. 며느리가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 산후조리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당연하죠. 당연하고 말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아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게 지옥의 시작인 줄은 몰랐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기 젖병 소독하고 밥 세끼 챙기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며느리는 방에서 쉬고 있었어요. 어머니, 국이 너무 짜요. 어머니, 청소기 돌릴 때 애 깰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어머니, 제 속옷은 따로 빨아주세요. 하나하나 다 들어줬습니다. 이게 시어머니의 역할이니까요. 산후조리 한 달이 지나고 집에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더 계세요. 제가 아직 애 혼자 보기 힘들어서요. 아들도 거들었죠. 엄마, 미안한데 조금만 더 도와줘. 우리 둘 다 직장 다니잖아. 그렇게 한 달이 두 달, 세 달이 됐습니다. 제 원룸은 텅 비어 있었고 월세만 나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뭐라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손주가 너무 예뻤고 아들이 힘들어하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손주를 재우고 나니 목이 너무 말랐습니다. 냉장고를 열었죠. 시원한 수박이 한 통 있었어요. 잘라놓은 조각 중 작은 것 하나를 집어 먹었습니다. 딱 한 조각. 그때 며느리가 방에서 나왔어요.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저는 당황해서 말했죠. 아, 목이 말라서 수박 한 조각 먹었어. 미안, 다음에 내가 사올게. 그런데 며느리의 다음 말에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집 냉장고 함부로 열지 마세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미리 말씀하시든가요. 뭐 거지도 아니고. 거지. 거지라는 단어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삼십 년간 아이들을 가르친 교사. 평생 단정하게 살아온 여자. 그런 제게 며느리가 거지라고 했습니다. 수박 한 조각 먹었다고. 제가 삼억을 준 그 집 냉장고에서 손이 떨렸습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미안하구나. 조심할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며 눈물이 흘렀어요. 이게 맞나? 내가 뭘 잘못한 건가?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가 친구들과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 시어머니, 진짜 답답해 죽겠어. 냉장고 맘대로 열어서 먹고 우리 돈으로 산 음식인데 집 마련해 줬다고 해서 뭐든 해도 되는 줄 아나 봐. 우리 돈으로 산 음식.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제가 삼억을 줘서 마련한 집인데 그 집에서 제가 거지 취급을 받고 있었어요. 며느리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냥 애만 봐주면 되는 거지. 왜 이것저것 간섭이야. 진짜 빨리 자기 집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손주 방에서 나와 화장실로 들어가 입을 막고 울었어요. 소리 내서 울 수도 없었습니다. 며느리한테 들킬까봐. 그날 밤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민수야, 엄마 이제 집에 가볼까 해. 너희도 이제 익숙해졌을 것 같고. 아들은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엄마, 왜? 무슨 일 있어? 아내가 뭐라고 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아무 일도 없어. 그냥 엄마도 이제 좀 쉬고 싶어서. 엄마, 조금만 더 있어줘. 우리 아직 힘들어. 제발. 아들의 간절한 눈빛에 저는 또 무너졌습니다. 그래, 알았어. 하지만 그날 이후 모든 게 달라졌어요. 며느리는 저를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설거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해주세요. 어머니, 애 재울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제 말 안 들리세요? 어머니, 빨래 개는 것 좀 봐요. 이렇게 하면 옷 다 망가져요. 모든 것이 틀렸다고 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것이요. 저는 삼십 년간 교사로 일했고 혼자 아들을 키워냈어요. 그런데 며느리 눈엔 저는 아무것도 못하는 늙은이였습니다. 어느 날 손주 옷을 빨다가 실수로 물이 튀었어요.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아니, 어머니, 조심하라니까요. 이거 명품인데 이걸 어떡해요. 진짜 답답해서. 그 순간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안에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안하구나. 빨래비 내가 낼게. 며느리가 비웃듯 말했어요. 빨래비요? 이거 한 벌에 삼십만 원짜리예요. 어머니가 그런 돈 있으세요?
있었습니다. 한때는 삼억이나 있었죠. 다 당신네 집에 들어갔지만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떠나야겠다고. 다음 날 아침 짐을 쌌어요. 아들이 놀라서 말했습니다. 엄마, 왜? 무슨 일이야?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 너희도 이제 혼자 할 수 있잖니. 며느리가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그럼 애는 누가 봐요? 저희 둘 다 직장 다니는데. 저는 처음으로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건 어머니 문제가 아니라 너희 부부 문제야. 어떻게든 해결하렴. 아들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갑자기 왜 이래? 저는 웃었습니다. 쓸쓸하게. 잘못한 거 없어. 그냥 엄마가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집으로 돌아왔지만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텅 빈 원룸에서 혼자 앉아 있으니 눈물이 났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이렇게 된 걸까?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우리 애 맡길 데가 없어. 어린이집은 대기가 너무 길고 엄마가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수야, 엄마는 이제 못 도와줘. 너희가 알아서 해야 해. 엄마도 내 인생이 있어. 아들이 목소리를 높였어요. 엄마 손주잖아. 엄마 손주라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손주는 사랑하지만 엄마는 더 이상 무료 가사도우미가 아니야. 그리고 잠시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엄마한테 거지라고 한 며느리 밑에서 더는 못 살겠어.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게, 그게 뭔 소리야? 아들은 몰랐던 겁니다. 자기 아내가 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저는 그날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말해줬어요. 수박 한 조각 먹었다고 거지 취급당한 것. 친구들한테 제 흉을 본 것.
명품 옷 빨래비 얘기까지. 아들은 말이 없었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그 집에 삼억을 줬어. 엄마 평생 모은 돈이었어. 그런데 그 집 냉장고에서 수박 한 조각 먹었다고 거지 취급당했단다. 이게 말이 되니? 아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몰랐어. 내가 아내한테 말할게. 하지만 저는 이미 지쳐 있었습니다. 됐어. 이미 엄마 마음은 떠났어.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들에게서 가끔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며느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 와주세요. 애가 너무 힘들어해요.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왔어요. 손에 서류 봉투를 들고, 엄마, 이거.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아파트 등기 권리증이었어요. 엄마 명의로 다시 바꿀게. 엄마 집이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필요 없어. 엄마는 그 집 필요 없단다. 아들이 울먹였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엄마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 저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너를 사랑하는 건 변함없어. 하지만 사랑과 존중은 달라. 존중받지 못하는 사랑은 결국 상처만 남겨. 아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다시 기회를 줘. 아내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민수야, 엄마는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어. 너희도 너희 인생을 살아. 엄마 없이. 그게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 며칠 후 저는 큰 결정을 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했어요. 민수야, 그 아파트 팔아. 그리고 엄마 몫 돌려줘. 아들이 놀라서 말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건 엄마가 우리 준 거잖아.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엄마가 빌려준 거야. 이제 돌려받을 거야. 엄마도 엄마 노후가 있어. 긴 법적 절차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반대했지만 저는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증여가 아닌 차용이었다는 증거들을 모았습니다. 문자 메시지, 통화 기록. 엄마, 잠깐만 빌려줘. 나중에 갚을게. 아들이 보낸 메시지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어요. 아파트를 매각하고 제 돈을 돌려받았습니다. 이억 오천. 수수료와 세금을 떼고 남은 돈이었죠. 전부는 아니었지만 충분했습니다. 아들은 제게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어요. 며느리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집 빼앗겼어요. 손주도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한다며 댓글을 달았죠. 하지만 진실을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무시당했는지, 거지 취급당했는지, 그건 아무도 몰랐어요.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것 같아 마음이 아팠어요. 손주 얼굴도 보고 싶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알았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그 돈으로 저는 작은 오피스텔을 샀어요. 한강이 보이는 작은 공간. 그리고 평생 하고 싶었던 것들을 시작했습니다. 수채화 수업을 들었어요. 서예도 배우기 시작했죠. 복지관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제주도, 부산, 경주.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했어요. 어느 날 복지관에서 비슷한 처지의 여성들을 만났습니다. 자식한테 모든 걸 주고 버림받은 사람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눴어요. 울고 웃고 위로하며. 그 중 한 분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보였어요. 자식한테 모든 걸 줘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바보였던 게 아니에요. 사랑했던 거죠. 다만 우리 자신을 너무 잊고 살았을 뿐이에요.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문자가 왔어요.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 한 번만 만나줘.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답장을 보냈어요. 다음 주 토요일 한강공원에서. 약속 장소에 나갔을 때 아들은 많이 수척해 보였어요. 손을 잡고 온 아이가 있었습니다. 제 손주. 많이 컸더군요. 엄마. 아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저는 손주를 바라봤습니다. 아이가 저를 보고 손을 흔들었어요. 할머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어요. 민수야. 엄마를 용서해. 엄마는 더 이상 너희 삶에 끼어들 수 없어. 아들이 울먹였습니다. 엄마, 나 아내랑 이혼했어. 아내가 너무 변했어. 엄마가 떠나고 나서 알았어. 엄마가 얼마나 많은 걸 해줬는지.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건 엄마 때문이 아니야. 너희 부부의 문제였어. 엄마는 그냥 핑계였을 뿐이고. 아들이 손주를 앞으로 내밀었어요. 엄마, 애라도 좀 봐줘. 혼자 키우기 너무 힘들어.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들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여전히 저를 편리한 도구로 생각한다는 것을. 안 돼. 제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엄마는 이제 너희 보모가 아니야. 내가 선택한 삶이니 내가 책임져야 해. 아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 진짜 이러실 거야? 나 엄마 아들이잖아. 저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넌 엄마 아들이지만 엄마는 엄마 자신의 사람이기도 해. 엄마한테도 엄마 인생이 있단다. 그 말을 남기고 저는 일어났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고 걸어갔어요. 아들이 뒤에서 불렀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주가 울었지만 돌아보지 않았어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걸었습니다. 제 인생을 향해. 지금 저는 일흔을 앞두고 있습니다. 혼자 살지만 외롭지 않아요. 매일 아침 한강을 보며 커피를 마십니다. 수채화를 그리고 책을 읽고 친구들을 만나요. 가끔 아들 생각이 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옳았다고 믿어요. 어제 복지관에서 강연을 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나눴죠.
많은 분들이 울었어요. 공감한다고, 용기를 얻었다고. 강연이 끝나고 한 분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후회 안 되세요? 아들이랑 관계 끄는 거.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어요. 가끔 아프긴 해요. 하지만 후회는 안 해요. 왜냐하면 잠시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사랑은 결국 나를 죽이거든요. 내가 살려면 때론 관계도 놓아야 해요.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오늘도 저는 작은 오피스텔에서 아침을 맞습니다. 한강에 해가 뜨고 있어요. 커피를 마시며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자유롭다고. 더 이상 누구의 그림자가 아니라고. 수박 한 조각. 그 작은 사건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건 시작이 아니었어요. 오랫동안 쌓여온 무시와 무례함의 끝이었죠. 그리고 그 끝에서 저는 새로운 시작을 만났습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 있다면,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당신의 존엄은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아무도 대신 지켜주지 않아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모든 걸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도 당신만의 인생을 살 자격이 있어요. 나이가 많다고, 부모라고, 어른이라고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어요. 그걸 잊지 마세요. 저는 이제 압니다. 혼자여도 괜찮다는 것을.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보다 존엄한 고독이 낫다는 것을. 그리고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순아홉이어도, 일흔이어도, 여든이어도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옵니다. 저는 미소를 짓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저는 저를 위해 사니까요. 당신도 그러길 바랍니다. 당신 자신을 위해 사세요. 그게 가장 아름다운 삶입니다. 존중받지 못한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상처일 뿐이에요. 이제 그 상처에서 벗어나세요. 당신의 존엄을 되찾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